문제를 얼핏 보면은 이 십 승 때문에 어, 좀 어려워 보이긴 하지만 사실 이 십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짝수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짝수는 항상 영 이상이기 때문에 음의 정수부터 음의 정수를 포함하진 않지만 그 음의 정수 오른쪽으로부터는 항상 무엇이다? 영 이상이다. 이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문제를 써보면 G 도함수 X가 있죠. G 도함수 X가 있어요. 자, 근데 잠깐만, G 도함수를 얘기하기 전에 맨 처음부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여기를 보면 여기가 영 이상이죠. 이때 X가 영보다 작은 구간에서와 영보다 큰 구간에서를 따져보면, 자, 이것부터 따지면 쉽게 해결이 되겠네. 왜냐면 자, 영보다 클 때 이 구간이 영에서 X죠. 그리고 곱해져 있는 짝수승 얘 있잖아요. 얘. 얘는 항상 영 이상입니다. 얘는 항상 영 이상이에요. 그럼 영 이상인 애랑 누군가를 곱했어요. 누군가를 곱했는데 이게 항상 영 이상이라는 거잖아요. 지금 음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영 이상이라는 건, 그러려면은 이 적분을, 적분을 하는 여기가 영 이상이면 됩니다. 따라서 얘 직선이잖아요. 물론 직선인데 그 직선은 위쪽에 있어야 됩니다. 플러스가 돼야 되니까 축 밑으로 내려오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영의 왼쪽에서, 영의 왼쪽에서면은 마이너스 붙겠죠. 그리고 x로부터 영까지 f 얘예요. 얘. 이 직선을 영 이상인 애랑 곱해가지고 결과적으로 무조건 영 이상이 되고 싶답니다. 그러려면은 여기가 플러스니까는 마, 마 뿌리 돼야 되니까 음수였어야 돼요. 따라서, 따라서 이 에프티 마이너스 이라는 놈이 부호에 영향을 주는데 에프티 마이너스 이가 이런 식으로 원점을 지났어야 된다. 에프티 마이너스 이가. 그러면 에프티 마이너스 이가 원점을 지났다는 얘기는 에프티는 어디를 지났다는 얘기입니까? 마이너스 이를 지났다는 얘기죠. 직선은 마이너스 이를 지났다는 얘기다. 자, 근데 여기 계속 보면 이거 잘못했다가는 계속 증가만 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더 이상 G, 지엑스는 G부터 더 큰 게 없다고 나왔잖아요. 그럼 저 얘기는 무슨 뜻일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x가 이 이상일 때 지엑스는 영에서 x까지. 자, 참고로 지금 이 에프티는요. 에프티는 우리가 지금 기울기는 모르죠. 아, 기울기 아는구나, A라고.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얘네 그는 얘라는 거 알고 있죠.
그 t 플러스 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현재 플러스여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 넣으면은 a에 뭐야 t 여기 이 빼면은 그냥 얘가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x가 이 이상이면은 이제 플러스 플러스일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어떤 기능을 해줘야 되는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x가 이 이상이래요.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가 영부터 이까지 정적분을 하고 그 다음에 이부터 x까지 정적분을 한다 했을 때 추가되는 게 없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왜냐하면 이 추가되는 부분을 잘 봤을 때 잘 보세요. a도 플러스고 t도 플러스고 근데 여기는 추가되는 게 없어야 되고 추가되는 게 없어야 되고 추가되는 게 없으려면 어떻게 되면 되죠? 여기가 영이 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지엑스는 절대 지이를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쵸? 지이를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 이상에서의 지엑스는 지이와 같다. 그게 더 정확한 표현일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한번 표현을 해보면 어, 지엑스가 어떤 모양을 띠고 있는 것이냐. 그러면 일단 에프엑스부터 표현합시다. 에프엑스는 어떤 애냐면 이보다 작을 때까지는 a의 x 플러스 이이고 그 다음에 이 이상부터는 에프엑스가 x, 에프티가 t제곱이니까 에프엑스가 x제곱이 되면 되겠다. 그런데 에프엑스는 연속함수라고 하니까 아, 그러면 이에서의 좌극한, 이에서의 우극한도 같아야 되고 그럼 여기는 뭐 일이구나 이 정도까지 되는 거고요. 그거에 맞춰서 지엑스는 어떤 식으로 가는 거냐, 지엑스는 어떻게 되는 거냐, 뭐 여기 보면 되죠. 직선 정적분하고 뭐 쭉쭉 올라가는 애예요. 그러니까 지엑스는 어떤 식이 될 거냐면 아마도 어, 그쵸? 지금 보면은 영이 되기 전까지는 감소했겠죠. 얘는 항상 영 이상이니까 아마도 이렇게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이부터는 쭉 이렇게 가는, 여기가 아마 알파인데 알파 찾으라는 얘기는 없고요. 영의 왼쪽 어딘가에서부터는 항상 이게 지금 지엑스인데 지엑스가 영 이상이다. 근데 지이를 넘어가지 않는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 정도의 얘기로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질문에 답해보면 육, 그 다음에 영에서 이까지의 에프엑스는 그냥 x 플러스 이를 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에서 사까지는 x제곱이 되면 된다 해서 답이야 무난하게 나오겠죠. 자, 물론 뭐 이제 여기서 이제 지제로는 영에서 영까지니까 이거는 이 문제에서 주- 중요하게 쓰지는 않았어요. 필수적인 얘기긴 하지만 그러니까 항상 뭐 이런 부분에서 실수 생길 수 있으니까 기록을 하긴 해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따져보고 싶었던 부분은 지엑스가 음에서부터 무한대까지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영 이상이다. 전 이 부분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영 이상이다. 그럼 정적분이 영 이상이라는 얘기잖아요, 여기가. 그런데 쳐다보니까 여기는 항상 짝수승으로서 영 이상이더라 이거야. 그러면은 에프티-이가 어떻게 됐었을까? 얘가 부호에 아주 결정적 역할을 한다. 영보다 클 때에는 여기 곱해진 얘가 영 이상이니까 그럼 얘는 플러스였어야 된다. 그래야 항상 영 이상이다. 그럼 만약에 x가 음일 경우에는 구간을 바꿔야죠. x에서 영까지로, x에서 영까지로 바꿨으니까 여긴 영 이상이고 여기는 그러면 음수였어야지 음음 양이 될 테니까 그러면 음에서 양으로 바뀌는 이 지점이 영이 됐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 얘기는 어, t가 그쵸? 얘가 얘가 원점을 지나니까 얘는 그럼 마이너스 일을 지나였겠구나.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직선이었겠구나까지 우리는 생각할 수 있었고, x가 이제 일을 넘어선 다음부터는 이의 삼승값보다 크면 안 되니까 아 그러면 얘를 영에서 이까지 정적분한 다음 이후부터는 더 이상 추가되는 게 없도록 해, 하라는 얘기구나. 그 얘기는 이제 x가 이 이상부터는 에프티가 t제곱, 에프엑스는 x제곱이 되도록 하라는 의미였구나라는 것이고, 연속성에 의해서 에프엑스의 최고차 계수 찾을 수 있었고, 지엑스의 개형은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구나까지 파악하면 되는 문제입니다.